아, 진짜 여러분 요 멘트는 필살기 멘트입니다. 제가 우당탕탕 영어교실을 찍은 이래로 요번 영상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일요일 날 나와서 찍고 있는데 특히 또 냉방도 이게 중앙이라서 안 켜주면 굉장히 덥거든요. 그래서 선풍기 옆에 딱 붙여놓고 찍고 있는데도 와, 굉장히 덥고, 그 다음에 지금이 두 시 사십구 분인데 한 시 조금 전부터 찍었거든요. 두 시간 찍고 있는데 이걸 못 찍고 있는 거예요. 하, 이러면은 진짜 과장이 아니라 아, 막 눈물이 날 것 같아. 힘들어갖고. 그래서 요 말씀 드리는 이유는 뭐예요? 마지막 진짜 원기옥 모으는 겁니다. 요번에 끝낼 겁니다. 에피소드 하나 공유하면서 시작할게요. 이제는 여러분 제가 말이 꼬이면은 마음에 안 들어서 멈추거든요. 더 이상 멈출 힘이 없어요. 말이 꼬여도 여러분들이 좀 너그럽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제 한 살 동생 지인한테 연락이 왔어요. 이 친구도 김재현 선생님 어, 책과 인강으로 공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저한테 궁금한 게 있어서 연락을 했어요. 형, 어느 시점이 되면은 이렇게 좀 의식하지 않아도 영어가 나오고 편해지냐고. 근데 제가 딱 말해줬죠. 이전 영상에서는 제가 왜 끊었는지 아세요? 왜 끊었는지 아세요? 이렇게 말 꼬이, 꼬이면 끊는 거거든요. 제가 그 친구한테 말해줬죠를 말씀드렸죠. 이렇게 해서 솔직히 뭐 그래도 되잖아요? 근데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끊고 다시 찍는 겁니다. 다시 <laughs> 돌아가면은 그 친구한테 제가 말을 해줬어요. 야, 이게 네 배경 지식이 얼마가 있냐, 그 다음에 또 어떤 주제를 말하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딱 집어서 절대적으로 말해주기는 어렵다. 근데 이거는 내가 확실하게 말해줄 수 있다. 일단은 이백 시간부터 넘겨라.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말해줬어요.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하셔야 돼요. 밀도 있게. 그 다음에 연속으로. 이게 꼭 돼야 돼요. 왜냐면은 이거는 진짜 제가 뼈 때리는 말씀도 해드릴게요. 우리 진짜 사랑하는 가족 같은 관계잖아요, 우리는요. 그냥 뭐냐면은 이걸 듣기만 하면은 늦게, 늘겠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여러분 전혀 안 늘어요. 생각보다 거의 느는 게 없어요. 들으면서 어때요? 머리가 지끈지끈해야 돼. 저희가 그 찐복습할 때 머리가 지끈지끈이라는 그 캐치프레이즈를 괜히 쓰는 게 아니에요. 이게 헬스에서 근육 생기듯이 영어 뇌근육이 생기려면은 머리가 지끈지끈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제 후배한테 전략을 뭐라고 짜줬냐면은 이 친구 대기업 다녀서 출퇴근 버스가 솔직히 굉장히 잘 돼 있어서 남들보다 이렇게 출퇴근이 훨씬 수월하거든요. 그래서 너 거기 얼마나 수월하냐. 거기서 자지 말고 오락하지 말고 인강을 들을 때 딱 사십 분 진짜 이악 물고 들으라고. 집중해서. 그 다음에 점심시간 같을 때, 응? 그때 딱 책상에 앉아갖고 사십 분 동안, 어? 아니면 삼십 분 동안, 뭐 그때는 사십 분이라고 제가 말했어요. 사십 분 동안 그때는 써보기도 하고 말도 크게 하고 너만의 응용 문장도 말해보고 그러면서 정말로 너 걸로 만드는 과정, 힘든 과정을 가져보라고. 그게 너무 피곤하면 또 집에 와서 하던가. 그 다음에 또 이십 분은 복습을 하라 그랬어요. 인강을 이 배속으로 보라 그랬어요. 저는 이 배속으로 보거든요. 복습할 때. 일 점 오 배속 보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좀 빨리 보면은 이십 분 만에 보니까 그럼 뭐예요? 백 분이에요.
그러면서 나머지 이십 분은 저희가 여러분 그거 이제 그거 한글만 나와 있는 복습 파일을 만드는 중이에요. 그러면 제가 무료 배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한테도요. 그래서 툭 치면 복습하듯이 한글만 보고 정말로 쥐어짜내서 매일같이 말해봐야 된다고. 매일같이. 생각보다 한글만 보고 model example만 말하면은 얼마 시간이 안 걸린다고. 이십 분 동안 정말로 감정이입하면서 말해보라고. 그러면 그게 두 시간이라고. 이거를 백 일을 넘겨야 된다고. 그럼 이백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영어 잘하는 거는 대단한 거예요, 사실. 우리가 한국에서 영어를 배워서 영어를 잘한다. 그건 진짜 대단한 업적인 거거든요. 근데 그걸 하시고 싶어 하시면서 요 정도의 노력도 안 한다? 안 돼요. 안 돼요, 진짜. 그냥 뭐 나는 그냥 좀 썰렁썰렁하면서 즐거움, 그냥 이거 한 문장 외우는 게 재밌어. 그러면 또 괜찮죠. 근데 또 목적 의식을 가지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진짜 밀도 있게 이백 시간 넘기셔야 돼요. 왜냐면 지금 김재우 선생님 책 방법론, 그 다음에 영어독립 단어 방법론은 진짜 완벽한 수준이에요. 전 세계에서 우리보다 더 완벽한 교재로 공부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까 싶을 정도예요. 제가 딴 것도 막 영어 영상도 많이 보잖아요. 그쵸? 진짜 완벽해요. 제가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오늘 일요일이어서 제가 이제 청소하고 잠깐 쉬다가 이게 영어로 제목이 떴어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 영상 같은데 어? 이게 뭐야? 천 몇만 view인 거 같, 제 기억이 틀리지 않으면 이게 여름버스라는 이게 단편 영화인데 이게 뭐 요즘 알고리즘 타고 있나 봐요. 그래서 아무튼 천 몇만 view가 떠서 제가 봤는데 이 영어, 저는 영어 자막을 항상 상시로 디폴트로 켜놓거든요. 그래서 영어 자막이 떴는데 이렇게 봤는데 요게 요 기사님이 요 기사님한테 저랑 그, 그 순번 좀 바꿔주실 수 있습니까? 형님, 그렇게 물어보는 장면이에요. 와, 근데 feel free to 우리 어저께 공부한 거잖아. 이게 나오는 거예요. Just feel free to ask 이렇게 나온 거예요. Feel free to contact me. 어? 우리 feel free to say no 요거 배우 오늘 우리 우리 툭 치면 복습에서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진짜 소름 돋는 거야, 진짜. 그래서 김재우 선생님이 말한 걸 의식적으로 보죠? 저는 진짜 이거를 백 강을 다 씹어 먹었을 때 우리 요 이거 뭐냐 대표 문장뿐만 아니라 이 대표 문장 배우면서도 배우는 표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것까지 우리가 싹 다 외웠을 때 정말로 이런 영어 컨텐츠들을 보면 얼마나 많이 보일까 놀라울 정도예요. 어? 진짜 놀라울 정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방법론이 워낙 완벽하기 때문에 저는 인생 걸고 추천하는 거고요. 제가 좀 하나 뭐 보여드릴게요. 김재우 선생님이 진짜 강의를 얼마나 잘하고 여러분, 요 책을 여러분이 스스로 다 외우실 수 있으면 게임 끝납니다. 근데 요 책을 좀 쉽게 에너지를 덜 들여서 외우려면 인강을 들으시면 압도적으로 유리해요. 그냥 학습 시스템 측면, 뭐 컨텐츠 측면, 뭐 압도적으로 인강 듣는 게 유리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하나.
이 분? 삼 분만 보시면 돼요.
두 번째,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것은 제일 쉬운 것은 I need time, I need some time이겠죠? 근데 여러분 책에 보시면은 need가 아니고 뭐라고 돼 있나요? 바로 이거죠. Could use some time이라고 돼
그러니까 우리는 시간이 필요하면 I need some time도 맞아요, 여러분. 근데 원어민은 자꾸 이걸로 표현한다는 거예요. 뭐야? 유, 좀 시간을 사용해야 돼. 뭐 말은 맞죠? 근데 여기에 엄청난 뉘앙스와 이 사용법이 적혀 있고 김 선생님이 나중에 말씀해 주실 건데 이걸 알아 여러분이 듣기가 돼요. 한번 끝까지 들어보세요, 이제.
있어요. 자, 요게 아마 혼자서 이 책을 공부하시면 한계가 있는 것이 이런 could use의 정확한 뉘앙스를 살펴보기 좀 힘들어요. 여러분, I could use some time to come up with the money 하면은 그 신발이 오십만 원이라면 그 오십만 원을 마련하는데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왜 그런 뜻이 되었을까를 한번 보고 싶은 건데 여러분 혹시 could use 명사가 어떤 뜻인지 아세요? 요건 정말 고급 영어인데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은데. 자, 보세요 여러분.
귀여워요, 좀.
자, 몇 가지 예문을 제가 선보여 드릴게요. 정말 좋은 예문. I could really use a break right now. 제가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들의 어떤 인터넷 강의를 위해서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두 시간 연거푸 촬영을 했더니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저희 피디님에게 아, 지금 조금 쉬면 안 될까요? 아, 너무 힘들어요. 이러면 I need some, I need a break 이러면 직설적이잖아요. 아, 저 좀, 좀, 좀 쉬어야 돼요. 저 정말. 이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could use를 쓰면은 간접적으로 넌지시 뭐가 필요하다는 느낌을 줘요. 이게 왜 그런 뜻이 되냐면 사실은 가정법이었거든요. 이 문장에 if절이 생략돼 있어요. 내가 할 수 있다면 이걸 사용할 수 있다라는 뜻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요, 지금 십 분이라도 혹시라도 쉴 수 있다면 저는 그렇게 할래요 라는 뜻이에요. 따라서 넌지시 상대에게 눈치를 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원어민들이 이 표현을 입에 달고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I could really를 많이 붙여요. 실제 쓰는 거 보면 I could really use a break right now. 아, 좀 한 십 분 정도 쉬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때도 어, I could really use some time 하면 시간이 한 일주일 정도는 제가 좀 필요해서요. 이런 간접적인 필요하다는 느낌이에요. 또 이런 것도 있어요. I could really use your help on this. I could really use a help on this.
아, 이거 진짜 원어민스럽다.
역시나 이 on this가 예를 들어 여러분이 영어 에세이를 썼다고 볼게요. 그리고 여러분이 평소 알고 지내던 제프에게 카톡을 보내는 거예요. 제프, 사실 내가 에세이를 다 썼는데 어, 상당히 내가 생각해도 잘 쓰긴 했지만 아무래도 내가 native speaker가 아니니까 제프 당신이 좀 도와주면 너무 고맙겠는데 이런 느낌을 줄 때는 I need라고 하지 않아요. 뭐라고요? I could really use your help라고 그래요.
진짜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여담으로 제가 즐겨 쓰는 표현이 또 하나 있어요. 이 표현을 이용해서 I could really use some soju tonight. 이런 표현입니다. 정말 힘들게 작업을 하고 힘들게 일을 한 다음에 와, 정말 오늘 밤에는 소주 한 잔이 너무 필요하다. 한 잔 하고 싶어. 이러면 상대에게 넌지시 같이 한 잔 하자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강추하는 표현이고 이런 표현을 알면은 좋은 점이 하나 있다. 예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다? 실제 원어민이 이 표현을 쓰면은 처음에는 저게 정확하게 무슨 말인지라고 헷갈렸는데 이젠 정확하게 이해가 된다. 그리고 집에서 혼자 넷플릭스 볼 때 너무 선명하게 들린다는 얘기예요. 내일 당장 쓰지 못하더라도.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 저도 영어를 저는 곧잘하는 편인데 이런 거는 진짜 연습 많이 해야 쓸 수 있어요. 근데 잘 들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뉘앙스까지 다 배우면 그다음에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배우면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 좀 김재우 선생님 강연은 진짜 원탑 같아요. 원탑. 그러니까 독보적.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국가에서 김재우 선생님한테 무슨 이렇게 영어 가르치는 거 명장 자리 하나 줬으면 좋겠다고. 그 다음에 김재우 선생님은 진짜 voice가 꿀 voice여서 이병헌이 honey voice로 유명하잖아요. 아, 이거 그다음에 아까 제가 왜 깔깔깔 거렸냐면은 여기 좀 예문에 보면은 술 얘기가 좀 나와요. 왜냐면 김재우 선생님이 술을 좋아하시나 봐요. 그래서 어떤 분이 댓글에 분명히 이 책, 이 책의 예문은 술을 굉장히 <laughs> 좋아하시나 어, 현실 영어죠. 현실 영어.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 제가 인생 걸고 추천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걸 통해서 딱 회화만 집중해서 이백 시간 넘겨보시죠? 안 늘 수가 없어요. 진짜로 안 늘 수가 없어요. 저는 뭐 이미 많이 늘었는데요. 저는 아 저는 맨날 뭐 제가 advanced로 가고 싶습니다. Advanced 가고 싶습니다. 뭐 십 년 동안 이 말을 입에 달고 살았는데 거기서 진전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진전을 느끼고 있는데요. 뭐. 그래서 여러분 툭 치면 바로 복습해야겠죠. 안 되면 부담 없이 알려주세요. 이거 뭐예요? Feel free to say no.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할 수가 있죠. 그렇죠? 이거 여러분 좀 말하기 어렵죠? 이거 한번 다 같이 열심히 해볼까요? 이번 주말에 부모님이 서울 오신다면서요. 필요하면 부담 갖지 말고 금요일에 쉬세요. 어, 어 뭐죠? I heard you have your parents coming coming into Seoul this weekend이죠? 주말이죠? 어, this weekend. So if you uh, feel free to take a Friday off uh, if you need to. 크, 이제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쭉 나가면 좋겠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I heard I heard you have a, uh, I heard you have your parents coming into Seoul this weekend. Feel free to take a Friday off if you need to. 아, 훨씬 좀 자연스러워. 그러니까 여러분 언어라는 게 왜 매력적이냐면은 노력에 비례해요. 안 그런 것들이 많아요. 여러분 마케팅 같은 걸 배운다 노력에 비례하지 않아요. 근데 세상에는 여러분 비선형적으로 올라가는 게 있고 선형적으로 올라가는 게 있는데 언어는 여러분 노력에 비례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밀도 있게 하죠? 무조건 잘 됩니다.
골라봐. 뭐든 골라봐. 내가 사줄게. 어, feel free to pick what you want. 저는 whatever you want 쓰는 것 같거든요. 근데 what you want. 그 다음에 어, I'll pay for it. 어, I'll pay for it. 내가 쏠게. 그거죠. 그쵸? 저는 I'll buy라 그랬는데 I pay for it. 그렇게 하는 게 맞죠? 여러분 이렇게 툭 치면 바로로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 이게 나름 요번에 되게 빡센 게 뭐였냐면 앞에 지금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계속 실패했고 진이 빠져갖고 영어가 아니라 뇌 작동이 능력이 떨어지는 상황이어서 이거 말하기가 힘들었거든요. 근데도 체화가 됐기 때문에 이 정도 말하는 거예요. 아, 요번에 요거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 다 찍었습니다. 이제 쭉쭉 읽기만 하면 되거든요. 시간이 몇 시인데 커피를 마셔. 오늘은 야, 시간이 이렇게 늦었는데 이거 하는 거 배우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이거는 김 선생님 진짜 관심법으로 제가 말하는 거 다 말해요. 뭐야? 저는 이걸 너무 어렵더라고 이게. 그래서 그냥 It is too late to drink coffee. 야, 너무 늦었어 커피 마시기에. 이렇게 표현한 거 하나랑 What time is it? 지금 몇 시야? How can you drink coffee at this time? 이렇게 저는 그냥 그냥 나름 만들어 본 거예요. 어? 근데 모범은 뭐예요? Are you drinking coffee at this hour? 이게 at this hour가 여러분 뭐냐면은 이 시간인데 십이, 열의 아홉은 늦은 시간을 말하지만 이른 시간도 쓴대요. At this hour? 이렇게 이른 시간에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김 선생님이 이러냐? At this hour를 모르기 때문에 한국인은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 It's ten p m. 어? It's ten p m. Are you drinking coffee? 이거를 무조건 구구절절 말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 하나를 몰라갖고 그거를 딱 인강에서도 설명을 해줘요, 김 선생님이. 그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시간이 몇 시인데 안 자고 뭐해? 저는 그래서 What time is it? Why didn't Why didn't you go to bed? 왜 잠자러 안 갔어? 그다음에 이거는 What make you not to sleep around this time? 이거는 제가 이게 전형적인 여러분 broken English예요. 근데 제가 챗지피티한테 이거는 고치면 좀 자연스럽게 고쳐줄 것 같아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What makes 이게 일단은 여기 사, makes로 써야 되네요. 그렇죠? What makes you stay awake? 이거는 저는 보면 아는데 이게 말로 꺼내려니까 안 나온 거예요. Stay awake around this time. 어, 이 시간에 왜 깨어 있어? 이거죠. 그렇죠? 근데 모범 답안 보면은 What are you doing up at this hour? 기가 막히죠. What are you doing? 이 up 하나 넣으면은 이 시간에 안 자고 뭐해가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소름 돋지 않아요? 시간이 몇 시인데 안 자고 뭐해? Why are you doing up at this hour? 모르는 단어가 진짜 어려운 단어가 여기는 한 개도 없어요. 근데 이걸 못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Why are you doing up at this hour? 그러니까 외우면 돼요, 여러분. Why are you, why are you doing up at this hour? 이렇게 말하면 돼요.
마지막으로 이 늦은 시간에 누가 문을 두드리는 거지? 저는 그래서 이렇게 해봤어요. Who is knocking on the door? 누가 knocking on the door를 하는 거야? At this late time 이렇게 해봤어요. 근데 챗지피티한테 좀 고쳐줘 하니까 hour 쓰더라고요. hour. 나머지는 저 것도 그냥 다 쓸만 했나 봐요. 챗지피티 안 하고 여기를 time을 hour로 고쳐주더라고요. hour. 모범 답안은 뭐예요? Who could be, who could possibly be knocking on our door at this hour? 이것도 좀 관련해서 자세하게 김 선생님이 설명을 해줘요. Who could 가정이죠. Possibly 강조할 때 be knocking on the door, our door at this hour. 이 늦은 시간에 누, 어? 문 두드리는 게 누구야? 그 다음에 그게 이걸 만약에 아침에 말했다? 그러면 뭐예요? 이렇게 이른 아침에 이거 말하는 이거 문 두드리는 사람이 누구야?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정말로 여러분 어, 이거는 진짜 제가 인생 걸고 추천할 수 있습니다. 김 선생님이 영어회화 백 책과 인강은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이 그래요. 방금 막 제 아내한테도 막 전화하는데 제가 전화도 끄고 그랬는데 이 뭐 십육 분짜리 뭐 별 내용도 없는데 그거 찍는다고 뭐 뭐 뭐 이 자식은 뭐 이걸 두 시간이나 찍는데 언어 공부도 그렇고 여러분 인간관계도 그렇고요. 별거 아닌데 우리가 못 넘어가는 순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그냥 뭐 정서적인 것도 있고 뭐 사회적 압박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든 이겨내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저는 우리가 지금 단톡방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느슨한 유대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육십육 챌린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만큼 여러분, 그 다음에 챗지피티는 심지어 공짜이기 때문에 지금만큼 여러분 인생에서 어 진짜 지금만큼 여러분 인생에서 영어 공부를 제대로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나 저는 싶을 정도예요. 초보분들은 이게 솔직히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완전 생초보, 정말로 완전 생초보예요. 막, 뭐 I am a boy 이것도 잘 모르는 분들은. 근데 그 정도 아시는 분들은 사실 우리나라에 꽤 많거든요. 음. 근데 그분들 완전 초보를 위해서는 저희가 연말에 단어장이 나와요. 저희 그 영독단 동화편에 나와 있는 그 삼천 개를 우선순위를 저희가 단어장으로 만들어서 예문을, 그리고 그 단어의 그러니까 맥락이 뭔지 엄청 쉽게 설명해 주고요. 그 주지우 선생님이 거의 다 작업하셨거든요. 예문도 어마어마하게 쉬운 거, 진짜 이게 초보가 그대로 다 볼 수 있게. 그 다음에 제가 대표님한테 부탁을 했어요. 심지어 그 문장조차도 공짜로 풀어갖고 우리가 정말로 왕초보들도 볼 수 있게 그거를 우리가 좀 만들어주자. 그런 것도 저희가 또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왕초보라서 이거 안 하고 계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분들은 또 그거 하셔도 좋고. 근데 회화를 하려면은 나는 조금 그래도 영어를 공부를 하고 뭐 수능을 공부했거나 토익을 공부해봤다 그러면 무조건 이게 좋습니다.
그거는 저희가 아동이랑 엄마랑 아빠랑 같이 하라고 하려는 타겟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약간이라도 입시 경험 있고 하신 분들은 이걸로 무조건 하시는 게, 이렇게 공부하셔야 빨리 늘어요. 아셨죠? 아, 진짜 해냈다. 아까는 진짜 아, 온몸도 아프고 눈물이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슬퍼서 눈물이 나는 게 아니라 기운이 빠져서. 아무튼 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세 시니까 아, 저는 나가서 뭐 좀 이렇게 달콤한 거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힘이 너무 딸려갖고 저는 또 할 일이 좀 남았거든요, 회사에서. 하, 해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꼭 잘 해내셨으면 좋겠고, 이제 또 월요일부터 쭉쭉쭉 찍어서 이 이십칠 강이잖아요. 한 삼십오 강까지는 뭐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삼십오 강까지는 찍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최대한 또 많이 찍고, 그 다음에 이제 시즌 원 끝낸 다음에 시즌 투로 저는 우당탕탕을 돌아올 거고, 그 다음에 시즌 투도 또 한 삼십 개로 나눠서 했다가 그 다음에 마지막 시즌 쓰리까지 해서 저는 이거를 이제 한 목표가 그러면 한 번 찍는데 한 달 걸리는 거네요. 그러면은 지금이 팔월이니까 구월 한 달 찍는다고 하고 십일월 한 달 찍은 다음에 올해 십일월 정도에 마무리가 되겠네요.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이랑 좀 영어 제대로 한번 끝내보고 싶습니다. 아셨죠? 같이. 아, 지금 뭔 말 하는지도 모르겠어. 힘이 들어갖고. 같이 끝내시죠. 또 만나요. <laughs>